안돼 안돼 나를 떠나면 안돼. 그렇게 고생한 걸 보낼 순 없어. 갈테면 가만 모든 걸 잊고 떠나가. 그대 못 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그대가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어. 사랑한 사람 사랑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버린 다시 나를 찾지 마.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를 볼 수 없으니. 가자! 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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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? 안 돼, 안 돼, 나를 떠나면 안 돼. 그렇게 고생한 걸 보낼 순 없어. 갈테면 가만 모든 걸 잊고 떠나가. 너라서 후회를 할 거야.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사랑한 사랑 사랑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버린 다시 나를 찾지 마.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. 좋아요. 자, 하나 더 가요.
하나 더 가요.
좋습니다.
좋습니다.
좋고요.
좋습니다. 좋고요.
자, 그거 별로요.
쉴 틈이 없어요. 쉴 틈이 없어요. 아주 보기 시간 없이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좋고요. 좋습니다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아, 에브리바디
신난다. 재미난다.
쉴 틈이 없어요. 쉴 틈이 없어요. 안주 먹을 시간 없이 one, two, three. 매일 밤도 우리들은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좋고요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육구 삼육구 삼육구 삼육구. 아, 좋아. Everybody one time. 내 발로 기어가, 내 발로 기어가. 마셔 마셔 베이비, 마셔 마셔. 아, 좋아 좋아. 기분이가 너무 좋아. 하늘에서 내려온 공기가 하는 말.
쭉쭉쭉쭉.
신난다. 재미난다. 재미난다. 내 발로 기어, 기어다니더니 힘들어. 아이고, 잠깐만요. 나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이고, 숨소리가 섹시할 때가 좋은 건데 이런. 아이고, 잠깐만. 아이고, 하고 나가. 내가 어쩌다가.
네? 아, 가수 그 저기인데 커피 한 잔 마시고 올라갔다가 내려온다고.
아, 아이고, 아이고.
가수되는 분이에요?
무슨 뭐?
<laughs> 잠깐만요.
무슨 티비? 무슨 티비?
아니, 이게 본 거 같아서.
무슨 티비래?
예, 얼굴을 좀 본 거 같아가지고.
우리 거 계속 보고 있다고.
예.
잠깐만. 우리 장에서 보고 계시는 분들, 조가 당분간 이렇게 네 발로 기어다녀야 되는데 <laughs> 큰일 났네. 계속 한동안은 네 발로 기어다닐 것 같은데 어, 예쁘게 봐주시고. 아이고, 우리 안정호 감독님 뭐 종이 끝내놓으셨잖아요. 뭐 예예.
이, 이 중에서 하나 한번.
아이고, 우리 안정호 감독님이 자고가
여기 여기 안정호 감독님이 딱 이렇게 있으니까 딴 감독들이 못 와. <laughs> 어?
왜요?
무서워서 못 오지.
우리를 지켜줘서?
어.
<laughs> 우리를 막 돌려 이렇게 바깥에 내보내요. 나 감독님이 아, 잠깐만요. 그러게 참. 우리 감독님이 이거 주실 때 뭐냐면 가사로도 제목을 모르면 가사로도 적어오시고 막 이래가지고 여기서 감독님이 제일 좋아 마음에 드는 노래는 뭐예요? 감독님도 에, 좋아 이 중에서도 좋아하는 게 있으실 거 아니야?
추억의 포장마차.
추억이 소야.
포장마차 하신다면서요?
예?
포장마차 하시니까 그거 타이, 타이틀곡으로 한번 해.
예? 예?